믿음이 있으면 낙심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약해질 때 낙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로 이십이 절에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초자연적인 힘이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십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습니다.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불가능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담대하게 항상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육 장에 보면 다리오 왕 시대에 나라의 지도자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모함하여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습니다. 아무런 잘못도 없이 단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이유로 죽게 된 다니엘은 무척 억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보호해 주셨고 오히려 다니엘을 모함했던 사람들이 사자굴에 던져져서 죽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을 죽인다는 법을 들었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다고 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뒤로 물러서지 않고 낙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지금 당장 문은 닫혀 있고 길은 없고 어떠한 해결책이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손에는 잡히지 않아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일들이 불가능해 보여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영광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앞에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받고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